네, 안전교육일지, 안전보건교육일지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처음 화면을 열면 이 화면이 열어지고요. 또 작업 중에 이렇게 메인 버튼 누르시면 다시 여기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등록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들은 기초자료 작업을 먼저 해야 되는데 웬만치면 다 들어있고요. 근데 이제 특별안전교육에서 좀 더 새로운 거, 제가 이제 임의적으로 건설 현장에서 자주 쓰는 것들만 모아놨는데 더 추가하시고 싶으시면 여기다 쓰시면 내용도 볼 수 있고요. 회사명들은 제가 미리 나눠놨는데 하나 더 샘플 넣으시면 우자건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등록하시면 다 보실 수 있고, 해당 공정들에서 더 추가하고 싶으시면 예를 들면 소방전기공사 이렇게 이제 여기서도 더 추가하실 내용들이 있으면 준설공 이렇게, 또 교육 방법도 여기서 더 넣으실 내용들이 있으면 교육 방법이 뭐 있죠? 토론식도 있고 시범식 이렇게 이제 한번 이렇게 이런 곳에다 입력하시면 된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여기까지가 작업이 다 됐고요. 바로 이제 메인에서 이제 바로 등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은 크게 이렇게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좀 더 말씀드렸죠. 수정 작업하는 방법, 이게 두 가지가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지난번 안전관리비랑 비슷하게 제일 중요한 건 이 날짜 버튼. 근데 여기서는 특별하게 사진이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지만 되고요. 자, 지금 샘플 한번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교육은 특별 교육으로 하고요. 업체명은 아까 전에 우자건설 한번 넣었기 때문에 우자건설, 공종을 인테리어 공사 한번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 소방전기 마지막 넣었죠. 네. 해당되는 작업자들, 예를 들면 용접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목공이 없었군요. 네, 목공. 특별안전교육 대상은 아닌데요. 여기서 일단 있다고 가정하고요. 인테리어 공사는 특별교육할 내용은 없지만, 예를 들면 밀폐 공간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교육일, 여기가 이제 달력 버튼이라서요. 교육일 7월 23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23일 인원 둘. 이제 이미지 로드 불러와서요. 여기서 저는 이제 폴더를 자주 쓰는 폴더 여기라 픽 폴더라서 여기서 사진들을 하나 샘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진 넣고요. 등록 누르면 이제 이렇게 사진 우자건설 근데 저는 이제 글씨를 잘 쓰질 않는 편이라서 내용 누르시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요. 저는 직접 쓰는 편이라서 이렇게 공백으로 하고요. 이렇게 내용 이제 작업자들이 많고 바로 출력이 필요하시면 아까 밀폐 공간 내용들이 들어옵니다. 우짜건설 사진 이렇게 됐고요. 네, 요건 고치시면 됩니다. 안전관리자 이름 고치시면 되고요. 여기 입력이 끝난 겁니다. 한 번 더 샘플 입력해 볼까요? 아까 전에 지금 우짜건설 이렇게 두 명이었는데 이제 여기 이제 교육 내용을 특별로 하고요. 업체명은 스마일 건설로 하고, 그리고 여기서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철근 이렇게 하시면 철근 콘크리트 공사하실 수 있고요. 다 아까 우짜식금 콤보 박스가 싫으시면 이렇게 우짜 누르시면 되고요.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입력하셔도 됩니다. 노무공도 마찬가지고요. 목공이니까 형틀 이렇게 하셔도 되고, 형틀 목공 누르셔도 되고요. 교육은 이제 선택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제 거푸집 동바리 설치 해체라고 한번 하고요. 교육일을 29일로, 교육인원은 10명. 아까 말씀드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진이 없으면 에러 뜹니다. 그래서 제가 샘플로 사진을 한번 10명, 이렇게 10명 있는 사진은 안 보이는데, 이제 10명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10명 하고 지금 이렇게 사진도 바뀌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사진 좀 숨긴느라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직접 쓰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놓고 쓰지만 내용만 급하게 출력하실 것 같으면 이렇게 동바리 개요 내용들이 있고, 뒤에 부속 첨부 서류들은 실질적으로 좀 상세한 내용도 별도로 만드셔서 뒤에 첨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10명 데이터에 보시면 아까 전에 10명 됐고요. 자, 여기까지 입력 끝났고요. 이제는 이제 그 조회 인쇄, 네. 조회 인쇄 한번 하고 수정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 버튼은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육일지라는 자료들이 그렇게 중요한 서류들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조회 다 출력했는데 한 번 더 출력할 일은 없는데요. 그래도 혹시나 출력이 필요하실 것 같다, 그러시면 예를 들어서 아까 전 특별 날짜를 2023년 4년 01 다시 07-01 2024-07-31 기간 조회 하셔가지고요. 아까 목공 이렇게 제가 설치를 해놓은 것들인데 이렇게 12명 이렇게 하시면 조금 전에 아까 전에 얼굴 나오는 직원들 사진이 있었을 텐데 여기 이제 밀폐 공간 하시면 네, 누르시면 사진하고 다 바뀔 겁니다. 바뀌었죠? 아까 처음 했던 사진도 바뀌었죠? 네. 요거 약간 튕겨나온 건 조금 조정. 아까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수정을 할 때가 있는데 수정은 그냥 여기서 수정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막 인원수가 필요하시면 수정하실 게 10명이 아니었고 대상 근로자가 9명, 뭐 9명, 교육받으신 분 9명, 스마일 건설이 아니고 뭐 네, 좀 불편하지만 우짜건설 뭐 이렇게 고치셔도 되고, 날짜 여기서 뭐 7월 15일이었는데 뭐 이렇게 고치셔도 됩니다. 굳이 뭐 이런 방법 하나 있고요. 들어가서 교육일지 등록 버튼을 아까 전에 이 왼쪽에 빨갛게 된 부분 여기서 수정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7월 15일 된 부분을 변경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특별에서 날짜를 2024 07-01 특별 부분만 발췌하는 겁니다. 2024-07-31 기간별 조회를 누르시면 여기 지금 7월달 부분만 계속 뜰 거고요. 아까 9명이었는데 11명, 11명, 날짜도 7월 뭐 27일 이렇게 수정하시면 지금 요 7월 15일 하고요 9명들이 수정이 될 겁니다. 우짜건설도 바꿔볼까요? 00 엔지니어링 건설을 바꿔볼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엔지니어링 건설이 다 바뀔 겁니다. 수정 버튼 여기 누르시면 수정하시겠습니까? 묻죠? 예, 그러시고 닫기 하고 종료하시면 지금 보시면 엔지니어링 7월 27일 이렇게 바뀌는데요. 그냥 여기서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지금 등록과 조회, 수정 작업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엑셀의 피벗 테이블은 원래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이고요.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이건 제가 미리 넣어놓은 것들인데, 여기서 이제 요 기능은 조금 쓰실 수 있으면 이제 공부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날짜에다 놓고 필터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날짜 필터, 제가 미리 입력해 놓은 건데 7월 1일 하셔도 되고, 달력에서 7월 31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확인 누르면 아직 안 바뀌어지고요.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피벗 테이블에서 보면 분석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 모두 새로 고침 하시면 오늘 입력했던 것들과 다 반영이 될 겁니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보시면 오늘 입력했던 것 12명, 뭐 2명, 11 것들, 이렇게 총 교육인은 28명, 교육 횟수는 총 특별 3번, 신규 1번, MSD 3번 이렇게 나옵니다. 한 번 더 샘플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더 입력해 볼까요? 여기서 변화를 한번 더, 신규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메인에서 신규, 업체명은 스마일건설, 가설공사, 보통인부, 신규니까 특별은 아니죠. 30일. 그러면 한 명, 한 명, 사진은 뭐 아무거나 일단 넣을게요. 그러면 지금 휴대폰 보이는 사진 보이시죠? 네, 지금 확대돼서 그렇고. 지금 여기 신규에 대한 내용들 바뀌어졌고요. 신규, 스마일공사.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월별 피벗이라고 이제 제가 실적 보고할 때 지금 신규가 한 번밖에 없지만, 자, 여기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날짜 버튼은 확인 한번 하셔야 되고요. 7월 달부터 7월 30일까지. 만약 누계 전체를 다 하시는 분 같으면 시공 착공했던 날짜 잡으시면 전체 누계도 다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새로 고침을 한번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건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기능들이라서 한 번에 다 안 됩니다. 모두 새로 고침 누르시면 지금 신규가 등장하는 게 보이십니다. 이러면 교육은 2번 정도 했다. 총 인원은 2명이다. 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기초 자료 중에 제가 이제 자주 쓰는 것들만 넣어놨는데, 우리가 이제 그 특별안전 교육 대상들 작업들, 이건 제가 가져온 거고, 이 교육 내용들은 아까 전에 보면 여기 제가 카페에서 올리신 분들을 제가 가져와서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흙막이 지보공 같으면 이 안에 더 많은 내용들이 있죠. 개별 내용들. 근데 이게 이렇게 더 추가하실 것 같으면 여기 이름 뭐 항목에 대한 그 특별안전교육 내용 쓰시고 여기 내용들 이렇게 타이핑을 치시든지 넣으시면 바로 이제 그 데이터 부분에서 입력 부분에서 교육 내용에 대해서 뭐 이렇게 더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들은 다 등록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설명을 좀 드리면요. 지금은 제가 사진들을 지웠지만 여기 이제 그림 삭제 버튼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이게 사진들이 숫자가 많아지면 화면 엑셀이 좀 많이 버벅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성능이 좋은 컴퓨터면 이렇게 파일에 가셔가지고요. 옵션에서 고급으로 들어가고요. 이제 쭉 내리시면 이미지 크기 품질이라는 폴더가 보이는데, 아, 폴더가 아니죠. 이 크기 및 품질이라는 게 보이는데 여기 해상도를 96ppi로 바꿔 놓으시면, 네, 이러면 좀 다른 거 작업하실 때 예를 들면 이게 빨리 뜹니다. 근데 이제 사진이 중첩이 많이 되면 이게 뜨는 시간이 한참 걸리고 돌리는 시간이 한참 걸려서요. 지금 상당히 빨리 뜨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지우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서류들이 아니니까 사진 한번 쓰고 말 자료들이라 중요한 거 요 데이터 가지고 아까 전에 보셨던 월별 실적으로만 가는 것들이 중요한 거니까 필요 없는 사진들을 좀 지워야 되겠다 싶으시면 너무 버벅대면 이제 이렇게 그림 삭제 버튼을 누르고요. 삭제할 영역을 표시를 해주고요. 여기서 한 3장 정도만 일단 샘플로 전체 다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확인 누르시면 사진이 이렇게 지워져 버립니다. 그러면 속도가 좀 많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엄청 빠르잖아요. 근데 그럼 지금까지 그 안전보건교육 일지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